아, 배고프다. 왜 웃어?
<laughs> 나 아무 말도 못해.
원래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. 안녕.
안녕.
니도 해야지.
나도 이거 들고 있잖아.
아, 그럼 반대쪽 손 들고 있다 빼서 해야지.
안녕.
이렇게 하는 거야. 좋았어.
장난하지 마.
이걸 자랑해야지.
미안. 아, 야, 이렇게 못생긴 각도에서 찍는 사람이 어딨어.
뭐가 못생겼어?
이렇게 해야지.
대충 하면 되지 뭐.
대충이
난 별로 각도 같은 거 신경 안 써.
안 돼.
야, 원래 있잖아. 진짜 멋있는 사람들은 별로 각도가 신경 안 써. 야, 이 시국에 마스크 벗고 먹는 거 보세요.
응. 뭐.
예, 요즘 먹는 방법. 이제 이거 감성 알지? 이렇게 딱 해놓고, 이렇게 하나? 이렇게 하나? 근데 된다. 처음 알았어.
초점? 나도.
자, 빨대도 두겠습니다. 방역 지리네. 아, 벌금 500. <laughs>
<laughs> 500? 아, 맛있다, 근데 이거.
야, 이거 하나만 더 사와. 이거 사올까? 내가 살까? 내가 살까? 먹을래, 먹을래?
안 먹어.